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KONLI 노이즈 캔슬링 커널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성비와 성능이 뛰어나며 방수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도 갖춰 일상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 4위입니다. QCY HT08 이어폰은 가격 대비 음질이 좋고 통화 품질도 뛰어나죠. 착용감은 다소 아쉬우나 저렴한 가격에 실망하지 않을 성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맞춘 EQ 조정으로 더 나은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QCY ANC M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음질이 뛰어나고 가볍고 편안하며 가성비가 우수합니다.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QCY T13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성비가 뛰어나며 음질과 배터리 성능이 우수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착용감이 편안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실용성이 높습니다. 1위입니다. QCY T13 블루투스 이어폰은 뛰어난 가성비와 편리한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경량 디자인과 안정적인 착용감, 뛰어난 음질로 다양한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긴 배터리 수명과 빠른 충전 속도로 항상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